언니, 딸과 함께 있는 시간은 많이 행복한가요?
안윤수와 모종의 거래를 했던 모은은 편지를 보내 압박하고 있습니다.
비록 감옥 안에 있지만 언니가 어디서 무얼 하든 항상 지켜보고 또 응원할 거예요.
알 수 없는 제3의 인물이 안윤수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고 있었죠.
3주 뒤에 재판이 있다고 들었어요. 준비는 잘하고 있으시죠?
만약 자신과의 거래를 시행하지 않을 시 재판장에서 진실을 말하겠다는 걸 암시하자 압박에 못 이겨 모은이와 거래했던 갑질 부부의 아들 세훈이를 처리하려 합니다.
누구세요?
딸과 함께하고 싶은 안윤수는 지체 없이 거래를 실행하는데 극심한 스트레스에 악몽을 꾸게 된 안윤수였죠.
코로나19 이후 정신건강 문제도.
누군가 자신을 감시하고 있는 것을 느꼈고 불을 끄고 정체 모를 후드티를 살펴보는데 의문의 괴한은 문을 열고 들어오려 합니다.